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올란도 이 인승 캠핑카입니다. 침상의 총 길이는 백구십 센티미터 이상 확보했고요. 좌우 침상 폭은 천백, 앉았을 때 침상과 천장과의 높이는 구십육 센티미터 이상 확보해서 성인 남성이 앉거나 누워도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좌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자, 좌측 사이드 수납함에는 이렇게 오픈형 수납함, 그리고 무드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는 수납함을 만들어 드렸고요. 자, 이 위쪽에는 컵홀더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반대쪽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오픈형 수납함을 달아 드렸고요. 중간에는 레일을 거치할 수 있는, 아, 레일 테이블을 거치할 수 있는 테이블 레일 걸이, 앞쪽에도 이제 문을 열 수 있는 수납함, 상부에는 컵홀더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침상 아래 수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프레임을, 예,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가장, 예, 튼튼하고, 음, 수평을 맞추어서 침상을 제작하여 드렸습니다. 자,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 열이 있던 자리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려서 이렇게 뭐 전기장치나 이런 걸 하더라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모습입니다. 앉았을 때 이런 식으로, 예, 천장에서 이렇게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서, 예, 차 안에서 생활하시더라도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자, 탈부착 연장 침상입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편하게 탈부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빼서 밑에 수납 공간에 보관을 하게 되면은, 예, 공간도 확보가 가능하고, 자, 운전하시거나 아니면 조수석에 앉아 계실 때 뒤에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테이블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식으로 앞쪽에 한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서 딸깍 걸어 준 다음에 자, 내리면서 반대쪽 다리를 펼쳐주면은 이렇게 자, 테이블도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쪽에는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뺄 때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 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관이 가능한 가장 큰 사이즈로 해갖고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오토튜닝샵에서는 어떠한 차량이든 어떠한 튜닝이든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 및 튜닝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올란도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